대가리!
아이씨, 대가리.
대가리!
고정됐 사랑해요.
아이돌은 뒤돌지 않아. 후축 잡아야 되는데.
아, 내 저렇게 <laughs> 큰 소리 나는 거 처음 봐.
<laughs> 아니, 약탈 놓아야 되는데 머리가 안 돌아가잖아.
오, 나 퀸 보고 놀랬어.
안심하세요. 퀸입니다. <laughs>
그래서 와, 어떤 새끼가 저렇게.
자신감 있게.
저 새끼 뭔 새끼야? 뭐 하면 보통 이제 퀸이거나 아니면 프레임.
프레임 좀 그래도 구분이 되거든? 근데 크기도 커가지고.
퀸은 진짜 <laughs>
<laughs> 진짜. 되나?
아, 제발 힘 좀.
나 최후의 끌어치기까지 다 썼는데.
나도 약도 빨았어.
죽어! 제발 죽어! 예!
와, 씨, 이걸 깨네.
이거 깨겠다. 어, 아직 그때가 아직 안 뜨는구만. <laughs>
그 발언 flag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?
리트 해버렸으면 리트를 해버렸으면 좋겠구만.
<laughs>
<laughs>
안 돼!
후축 잡는 중인 근딜은 탱커를 골아보는데요. 이게 후축을 내놓으라는 표시입니다.
저번에 레전드 후축 있었는데.
대가리!
후축.
아, 그랬던 날도 있었지.
후축.
수상하리만치 후축을 주지 않는 그 탱커.
사중이에요. 오, 사보. 너 어떻게 삼?
아, 옆으로 크게 빠졌어.
교집합에 있었는데 뭐지?
아, 그거 그랬음. 아, 운이 좋았다고 쳐.